앉으라. 어서 오고.
아니요? 오랜만?
어서 오고.
아니요?
어서 오고.
아니, 하도 그때 너무 대충 왔다고 해서 오늘 좀 샤랄라하게 입고 왔지.
야.
안녕? <laughs>
이쁘긴 하네.
공주가 두 명이네.
야, 일단 뭐야, 우리 얼마 만에 보는 거지?
나 모르지.
좀 알아라 좀. 어?
아, 오빠는 왜 모르는데?
내가 왜 알아야 돼? <laughs>
<laughs> 봐봐, 나도 왜 알아야 되는데.
내가 왜 알아야 돼? 난 몰라 나는.
2주 됐나?
뭐하고 지냈어 그동안?
방송하고 친구들하고 뭐 술도 먹으러 다니고 춤도 배우러 다니고.
춤도 배운다고? 춤춰봐.
아, 뭐, 갑자기 이렇게 떠면 나 뭐 어떡하라고.
이러지도 못하는데 저러지도 못하네. 그저 바라보며 baby baby baby. I'm like TT, just like TT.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야, 내가 이겼어.
아니, 배웠어, 배웠어.
나는 배우지도 않았어. 그냥 즉흥으로 따라하는 거잖아 나는. 나는 그냥 딱 보면은 BTS도 따라하는 사람이야 춤.
해봐.
죄송합니다. 네, BTS 팬분들. 아씨.
왜.
아, 개씨. 뭐 지금 풍 내가 통계 봐보니까 한 달에 5천만 원, 요번 달 5천만 원 벌었더라.
무슨 이번 달 5천만 원이야?
벌써? 너 방송한 지 얼마 됐지?
나 이제 63일.
63일 됐는데 5천만 원. 아니라고 해봐. 별풍 계산기가 다 떠 있어가지고 이건 어떻게든 빼박이야.
크르미야 한번 해주세요.
맞다, 맞다. <laughs> 맞다.
아니 왜 치는 거야? 벌었으면 자랑스럽게 이만큼 벌었어. 어? 그래 자랑하면 되지.
응.
카드 내역.
응.
카드 내역.
나 먼저 말할게. 진짜 핵 노잼일 거야.
노잼인데 내가 파보면은 재밌을 수도 있어. 자, 일단은 처음에 좀 봐보자면은 시간도 안 나와 있어? 신용 아니고 체크야?
응.
아, 이거 시간 없으면 노잼인데. 27,000원, 22,000원, 23일 날도 방송했어?
방송했지. 아니, 카카오페이는 다 음식점이야. 다 음식 시켜 먹은 거야. 우리 집에서 밥을 안 해 먹으니까 언니랑 나랑 다 음식 시켜 먹는 거야.
어. 그 다음에 199만원.
이체한 거지.
누구한테 빌려줬어?
나에서 나에게로?
너에게서 너에게로?
난 통장이 한 5개 정도가 있어.
근데 왜 갑자기 200만원 옮겼어?
카드를 잃어버려서.
아이, 뭐 세탁이라고 얘기하세요.
저희 아버지 은행원이에요. 그런 거 안 해요?
뭐?
나는
은행원이셔? 은행원에서 뭐 하셔? 뭐 맡고 있어?
부지점장님.
뭐? 부지점장님?
이제 몇 년 안에 또 승진을 하시겠지.
지점장님으로?
응. 대출 필요해? 아빠한테 전화 한 통화 넣어놓을게.
갑자기 이것 들고 싶네?
때려도 돼?
왜?
뱅크수저 키키으.
BGM이 그지 같아서.
왜 그집 같은데?
자, 타임! 우아한 형제들. 영화 봤지?
저거 완전 배달의 민족이야. 아, 진짜 문찐 같아, 오빠.
멍청이 같다고?
문찐.
문증이 뭐야? 네.
문화찐따 키키키키키.
아, 문화찐따? 자, 우아한 형제들 54,000원. 28일 금요일. 불금에 어디 갔어? 방송했어?
했을걸?
없네.
나 비공개로 돌렸을 거야, 그러면.
아, 지랄하지 마.
아, 내 걸로 할까?
확실해?
아, 잠깐, 나 근데 기억이 안 나.
해명해. 28일 없잖아. 3월 1일 며칠을 쉰 거야. 이때 뭐 했어? 냐고 팀원이
기억났어, 기억났어! 언니랑 압구정에 있는 피부과 갔다 왔어.
자, 언니 전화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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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언니. 2월 28일 금요일에 민정이랑 어디 가셨나요?
금요일이면 놀았겠죠?
네, 알겠습니다.
아니잖아, 우리 그때 피부과 갔잖아!
감사합니다.
피부과 갔다 왔잖아!
아니, 너랑 나랑 놀았겠다고.
감사합니다.
아니, 피부과 갔다 왔잖아.
뭐하고 노셨는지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우리 너무 자주 놀아서 잘 모르겠는데.
아니, 언니.
저희는 남이 벗어나서 놀지 않아요.
우리 그때 병원 갔다 왔잖아요.
너 밖에서 내 시술 기록 까발리고 다니니? <laughs> 너 미쳤니?
자, 병원 갔으면은 하나 둘 셋 동시에 병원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압구정 미라클.
미라클.
오, 네, 알겠습니다. 확인이요.
나 잔다.
예.
주무시기 전에 저도 모르겠고 왜 여자 소개 안 시켜주세요?
저 있잖아요.
남자친구 있잖아요.
아, 1차 다부제.
아니, 저 한 명 소개시켜준다며요.
진짜 예쁜 집이 개 많음.
저 진짜 소개시켜주실 마음 없어요?
저희 엄마 어때요?
와, 진짜 효녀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근데 좀 어렸을 때는 김민규인데? 여보세요?
김민규?
나 지금 남순 오빠랑 방송 중인데? 잠깐 인사해. 친동생. 쌍둥이, 나 쌍둥이야.
안녕하세요. 네.
남녀 쌍둥이.
아, 너 쌍둥이로 태어났어?
남녀 쌍둥이야.
아, 제 영광입니다, 형님.
아, 이름이 김민규야?
김민규, 김민정.
아, 나 김민규 씨인 줄 알고. 동생은 몇 살이에요?
아, 동갑이 23살.
쌍둥이라고.
야, 근데 이거 하나 묻고 싶은 게, 자, 야, 그 헤드셋 좀 줘봐.
네네네.
너 좀 듣지 마.
아, 왜? 싫어.
아, 이런 거는 즉흥이야. 잠깐, 오케이, 오케이.
솔직하게 대답할게요.
오케이. 노래 틀어버려.
아, 저 발라드 틀어주면 안 돼요?
아니, 그냥 틀어. 아니, 너 클럽 틀어.
아, 발라드, 발라드.
자, 안녕하세요. 동생분.
네네네.
아, 그냥 틀어. 그, 뭐지? 그 민정이가 저 좋아한다고 사실 이렇게 약간 저한테 마음이 있다고 했는데, 사실.
아, 진짜요?
네, 카톡으로.
아, 네네.
만약에 만난다면은 어떻게 생각해요?
만나려면 남순님도 마음이 있어야 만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마음이 있으면은 만나는 거 허락해 줄 거예요?
일단 저랑 술을 한번 먹어서 저보다 더 잘 마시고 누나를 많이 좋아하는 마음이 보이면 살짝 고민해 볼게요.
아니, 누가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잠깐 연애한다는 건데 무슨 그 정도까지.
아, 근데 그래도 신중해요.
오. 아, 그럼 술은 얼마나 먹어야 돼요?
한 3병 정도 마시면은,
먹고 뒤져도 상관없죠?
아, 그건 안 돼요.
왜 그거를 왜 중요하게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술 버릇을 봐야 되잖아요. 막 술 먹고 막, 예, 술 주정 안 좋으면 어떡해요.
아, 주사. 아, 그 단점이 뭐 있다면은 고쳐줘야 될 거나?
그러니까 저만큼 성실했으면 좋겠어요.
성실하지 못하다. 그 단점 그거 빼고 끝?
네네. 아, 많죠.
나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느끼시는데, 깔끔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싶어.
어?
어? 뭐라고요?
진짜 깔끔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성실하고 좀 청소도 열심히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아, 좀 더럽다. 오케이, 아, 좀 그 얘기는 많이 좀 들었어요. 입냄새도 좀 자주 난다.
그만해! 시끄러워!
알겠어요. 고마워요, 동생.
아, 네네.
나중에 한번 보면 밥 한번 사줄게요.
영광입니다. 네.
네.
아, 지금 음악 진짜 크네, 이거.
어머, 진짜 커. 너 이게 단점이 많은갑다, 너. 야, 뭐 말할 게 30가지 있다 그러는데 난 2개밖에 안 들었거든?
아, 나 더럽다 그래. 나 그래. 나 친구들이랑 동생이랑 있을 땐 머리 안 감고 나가.
멘탈 잡으세요.
장난이지.
네, 멘탈 잡으세요. 자, 카카오페이 택시 2시 31분 새벽이잖아. 잡았다, 이 새끼.
3월 7일이 토요일일 거야. 토요일에 내가 광고 촬영이 있었어.
광고도 찍었어?
어.
와, 떼돈을 버네? 무슨 광고?
더바디랩이라고 이제 그 약간 건강식품 이런 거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 거 찍었어.
응, 알아. 얼마 받았어? 이게 손으로 액수만 이렇게. 이게 100이야?
응.
하나, 둘, 셋. <gasps> 씨, 왜 이렇게 BJ들 떼돈을 벌어? 아니, 너 방송 60일 했지?
응.
그 전에 광고가 안 들어왔지?
이제 뭐 인스타나 이런 거 짜잘짜잘하게?
3월 9일 린참치. 와, 돈 좀 버니까 이제 슬슬 이제 막 2만원대에서 12만원대로 올라가는구나, 먹방이. 뱃살 아주 막 참치 뱃살 뒤지지 기름 쫙 해가지고 소주 한잔 쫙 하고 청하 아니냐 거기다가? 어?
처음 먹었어. 처음 먹었어.
이제 막, 야, 이제 막 족발에서 이제 참치 뱃살로 가는구나.
<laughs> 뭐 좀 안다!
이게 방송해야 돼, 얘들아.
술이 갑자기 땡기네.
자, 에이블리, 피시.
이거는 나한테 들어온 거잖아. 왜 들어왔냐면 옷이 이상해서 다 환불을 했어.
응. NS샵에서 사야지. 절대 NS샵, 다 NS샵. 응?
근데 NSF 다 진짜 오빠가 사장이야?
아, 또 나를 의심해요, 또.
진짜로?
나 맞아,
오빠 네이버에도 나와?
나 원래, 나는 쇼핑몰을 존나 오랫동안 했어.
투자자도 있어?
응?
투자자도 있어?
내가 투자하지 투자를 왜 받아? 응.
갑자기 좀 있어 보인다.
지금 받으려고 이제 투자자. 자, 보고 계시죠? 전 크게 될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이 노래 <laughs> 꽂혔지 요즘. 계속 틀더라 방송하는데.
어? 뭐? 나 크게 될 사람이야, 나는.
이 노래.
지금 NS샵 목표?
목표 어딘데?
쿠팡 제끼는 거.
아유, 우리 현우 착하다. 아니, 왜냐면
지금 딱 젠가 타임이야. 진짜. 룰렛이요 뭐 어디 뭐 매치도 좋아요.
좋대잖아, 더하래.
아니 그러니까 다 똑같은 얘기야 그냥.
이게 왠 줄 알아?
그냥 네가 그냥
지가 부끄러워서 그래.
쟤는 칭찬하면 욕함.
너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난 똑같이 그래. 그러니까 평등해. 그러니까 별로 칭찬 안 해도 돼.
그냥 사람 착하더라고요.
평등해 나는. 그래 그러니까
솔직히 나도 오빠, 나도 이 아프리카 방송 하기 전이랑 오빠랑
안 착한 사람이 어딨어.
남순님 우리 민댕이 남자 소개시켜주세요.
합방하기, 아, 남자 소개 안 받아요? 오빠 그 합방하기 전에는 나도 이제 약간 뉴스 같은데 올라오는 거는 좋은 글이 없잖아?
저러면서 방송 잘한 날 칭찬 안 해주면 삐진다.
그래서 그냥 보면서 그냥 되게 이 세계는 되게 험난하구나. 진짜 아까 나 오빠 방송 오기 전에 봤는데 BJ는 잘못하면은 연예인 취급당하고 또 연예인 취급당하면 BJ 취급당하고 이걸 봤단 말이야. 그래서 아, 되게 무서운 곳이구나 했는데 솔직히 보면은 되게 착해요. 진짜 착해.
현우 여자친구 있어서 그래?
나는 안 착한 사람은 그러니까 안 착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나를.
솔직히 여자친구 있던 말던 아니 아니야.
아, 너도 착해. 다 착해.
그냥 사람 자체가 되게 순해.
근데 너가 잘나서 그러는 거야.
남수 오빠 술 마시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옆에 있어. 야, 청아 하나 더 줘봐. 따고.
청아 아니야, 진로야.
진로 줘봐.
<laughs> 아니 오빠 마시지 말자.
취했네.
마시지 말자.